자기야, 걱정하지 마. 응? 오늘 몇 골 넣을까? 어? Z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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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D.
자기야, 다 좋으니까 제발 다치지 좀 마. 어? 맨날 다리 삐끗해서 오잖아. 그냥.
아이, 걱정하지 마. 축구 그렇게 위험한 거 아니야. 나 간다.
아유, 진짜.
축구 챙겨야지. 불꽃! 아! 오른쪽 무릎이 나갔다. 아, 발목도 나갔다. 하지만 집중하자. 축구의 완성은 평온한 귀가다. 여보, 나왔어. <laughs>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더라. 와.
잘 갔다 왔어? 근데 옷에 흙이 잔뜩 묻었네?
아, 이거 넘어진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슈팅 파워가 세잖아. 슈팅 딱 때리니까 옆에 막 흙이 놀라가지고 막 어머 하면서 튀더라고. <laughs> 넘어진 거 아니야? <laughs> 넘어진 게 아니라 승리의 흔적이라고 우겨야 한다. 완벽해. 소파에 앉아 긴장을 풀자 통증이 몰려온다. 아프지 않은 척하는 게 너무 아프다. 아, 이거 운동하고 나면 이거 쿨 다운이 중요하다니까. 아, 시원하다. <laughs>
쿨 다운이 중요한데 왜 무릎은 잡고 있어?
이거? 이게 혈액순환이 좋아. 이게 딱 쳐주면 이게 <laughs> 운동의 회복에 좋거든. <laughs> 좋아. 완벽하게 넘어갔다.
네, 여보세요? 지금요? 네네. 네, 그럼 지금 바로 갈게요. 네.
왜?
나 잠깐 카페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주문한 컵이 깨져서 지금 확인하러 오래.
아, 얼른 가봐. 어.
갔다 올게.
어, 갔다. 기회다. 기운이 나간 사이에 고통을 잠시 해방하자.
아, 파스. 파스 가져와야 돼.
아, 나 차키, 차키.
아!
차키 안 꼽았어. 뭐해?
쿨 다운 회복 운동.
아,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철 언제 드냐?
여기는 기원이의 레이더가 닿지 않은 무풍지대. 끄스.
뭐해?
쿨 다운 회복 운동.
같이 할까?
그래. 하나, 둘.
자기야,
응.
혹시 파스 필요해?
파스? 아니? 뭐 내가 넘어진 것도 아닌데 왜? 파스를 받는 순간 잔소리는 일주일 예약이다. 절대 안 돼. 열 개까지. 아, 좋다.
더 하자.
그래?
응, 더 하자.
잘한다. 자기 원래 이렇게 잘했나? 이것이 승리자의 자세다. 결국 나는 다치지 않았다고 선언했고 파스를 받지 않았다.
아니, 혹시 내일 아침에 필요할까 봐. 물론 다치지 않았으니까 지금은 필요 없겠지만.
이것은 승리인가 패배인가. 기원이는 나를 이겼지만 자존심은 지켜졌다.
I'm watching over you from the sky.